아직 자빠져 있습니다. 편해요, 이게. 침대 쪽에서 누워서 보다가 구석탱이 딴 데 처박혀서 보는 건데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 정면으로 카메라 비추고 있으면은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이 나를 봐주고 있는 것 같아가지고 목소리 들리는지 모르겠네요. 그냥 심리적인 안정감이 좀 있어요. 그냥 혼자가 아니라고, 내 적이 아닌 사람이 나를 봐주고 있다고 안심이 되는 그런 게 있어. 자, 그냥 그래 그냥. 오늘 그래서 앞에 그 업체 큰 트럭 빠지는 거 기다리면서 차 잠깐 딴 데 세워놓고 남의 트럭에 좀 걸쳐가지고 담배 피면서 짐 싣는 거 보고 있었거든요. 첫 번째로 좋았던 게 그거 젊은 친구랑 같이 담배 한번 같이 피워보고 싶다고 했었는데 일하느라 바쁜데 그럴 시간 없잖아요, 나랑. 어색하고 서로. 그런 입장인데 어쨌든 본인 일하는 거 내가 그렇게 한 대 딱 피면서 편하게 보고 있으니까 같이 피는 그 기분이 들어서 좋았고 일하는 직원들이 다들 표정이 밝았어요. 되게 보기 좋았어. 기분도 좋았고. 마찬가지로 공주 가서도 그 젊은 용접공 한 명 들어온 지 얼마 안 됐던 것 같은데 들어가서 제일 정면에서 일하고 있는데 열심히 일하고 있으니까 나도 힘내야겠다 싶고 지하철 내려주신 작업반장님도 마찬가지고.
그 지게차로 큰 트럭에다가 물건 싣는데 공간이 안 나와가지고 낑낑대면서 고민하다가 아마도 포항공대님이 막 막대기 가져와가지고 중간에 막 껴놓고 그 위에다가 얹어가지고 딱 껴 들어간다고 다 같이 좋아하는 그 모습 보니까 비유를 하자면 퍼즐 맞추기 하는 어린아이들이 테트리스 조각을 제대로 잘 맞춰 나왔을 때 그때 기쁨 공유하는 그 느낌이 있어서 좋았고, 옆구리 타 들어가면서도 그 트럭 운전기사인지도 되게 밝게 웃으면서 가는데 기분이 좋지. 명세서 내주시는 분도 훨씬 따뜻해지셔가지고 좋고, 사무실에 연세 있으시던 분도 마찬가지고. <coughs> 아, 오래가네 진짜. 씨. 아. 이를테면 부모님이랑 이런 일을 하고 있다, 이야기를 하고 있다면은 별로 안 듣고 싶어 하시고, 늘 말하지만 내가 직접 말할 땐 그렇게 듣기 싫어하시는 분들이 뭐하러 영상 보러 온 진짜 이해가 안 가고, 어머니도 끝까지 뭐 내가 어디 갔다 왔는지 모른 척 해버리시던데 그냥 포기했고, 그 부분은 형을 데리고 이야기한다고 해도 똑같아요 다. 우리 형 본인도 나한테 그런 이야기 했는걸. 부럽다고. 내 힘든 감정들을 아무도 느끼지 않고 부럽다 싶은 것만 부럽다고 느끼는데, 그러면 형은 오히려 부모님을 이해해야지. 본인도 그렇게 생각하고 살면서 왜 부모가 형을 그렇게까지 이해해줘야 된다고 생각하는데, 자기 감정이 전부 다 최우선시되고 있는 거는 부모님 두 분이나 형이나 마찬가지인데 똑같잖아요. 허리가 계속 아프네. 아프나.
22년도에 힘들어지기 전에 그 해 이야기 그만하고 싶어요. 그냥 지나간 일들 생각하기가 싫어. 머리가 아프니까. 모조리 다 고통스러우니까 생각하기 싫어. 이렇게 힘들 때마다 마시는 거 습관화되면 별로 좋은 거 아니긴 한데, 하여튼 오늘 좀 마셔야겠습니다.